안녕하세요, SEMOKOK입니다. 오래전 원귀의 밤과 검은 태양에서 이동기가 좋은 클래스들의 이동기 비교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 이후 패치 등을 통해서 이동기 티어 변동이 있고 신규 클래스들 출시로 추가 비교할 것들이 생기게 되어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총 14개의 클래스를 준비했는데요. 이동기 티어에 넣은 클래스들은 우선적으로 이동기가 괜찮은 편에 속하거나 유저들이 많이 하는 클래스를 위주로 하였고 저의 개인적 기호도 다소 섞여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래스별 300m 달리기를 녹화해 보았습니다. 단거리부터 초장거리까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 확인이 가능하실 거로 기대됩니다. 각 클래스 이동기 영상을 보여드리며 개별 클래스들 이동기에 대한 간략한 리뷰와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동기 티어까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최대한 동일한 조건으로 측정하려 했는데 일부 공이속 버프용 스킬이 찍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활용 등에 따라 몇 초 차이는 유의미할 정도로 보이진 않기에 이 점도 참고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아스키아입니다. 순간속력이 준수하고 스킬 쿨을 끊김없이 활용 가능하여 지속력은 최상에 속합니다. 아락유운 너프 후에도 여전히 좋은 이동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락유운을 선딜 모션 없이 써야 하고 섬전부는 꼭 정신력이 있을 때 활용해서 두 번 이동이 가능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도사입니다. 주요 이동 스킬인 깃털구름의 지속력과 이동 속도가 매우 우수한 편에 속하기에 순간속도는 우수합니다. 지속력은 스킬 3개만 이동기로 활용 가능하다 보니 장거리 추격전이 되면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뭉게구름 1, 2타와 깃털구름의 후모션이 길다 보니 해당 모션 캔슬을 위해 즉발기인 도무나 회피기를 섞어서 적절히 써주면 순간속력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쿠레나이입니다. 전승기술인 힘줄 자르기를 필두로 순간속력에서 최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한 번에 장거리 이동이 가능한 스킬이 있진 않으나 이동기로 활용 가능한 스킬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지속력 또한 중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미스틱입니다. 창파각이란 이동기 스킬의 성능이 우수하여 순간속력이 상에 속합니다. 다수의 스킬들이 이동기로 활용이 가능해서 지속력은 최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승기술인 아랑유운의 선들모션 없이 이동기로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다크니스입니다. 전승기술 급습을 사용하면 이동기가 좋은 편에 속하며 주요 이동기인 황혼의 질주의 이동속도가 우수한 편입니다. 황혼의 질주 성능으로 순간속력과 지속력 모두 중상의 성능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 도제입니다. 이동기로 활용 가능한 스킬이 많고 성능들 또한 우수한 편입니다. 스킬 순서대로 돌리면 지속력이 상에 속하고 전승기술 초열보를 활용하여 순간속력 또한 중상을 보여줍니다. 초열보와 월광참의 후디를 회피로 씹어주는 게 중요하고 스킬 중간에 계속 월광참을 섞어줘서 정신력 소모를 통한 추가 이동을 가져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곱 번째 투신입니다. 나선각과 웅크린 늑대 연계를 통해 순간속력이 상에 속하고 전승기술을 나락붕괴로 가져가면 지속력 또한 상에 속합니다. 웅크린 늑대를 꼭 연계로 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덟 번째는 야차입니다. 우직한 캐릭터의 모습과 같이 순간속력은 아쉬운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전승을 웅크린 늑대로 가져가면 나머지 이동기 스킬 쿨도 빠르게 돌고 회피 쿨도 지속적 감소가 있어 지속력은 최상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투신과 마찬가지로 웅크린 늑대를 연계로 써줘야 하고 나선각에서 도끼찍기로 이어지는 콤보 시 도끼찍기 후디를 회피 등으로 씹어줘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설화입니다. 신규 클래스들이 워낙 이동기 성능 자체를 탑재하고 나와 다소 외면받고 있지만 나름 순간속력도 중간의 성능을 하고 이동기로 활용 가능한 스킬들이 많아 지속력은 상에 속합니다. 이동기 활용 가능한 스킬이 많긴 하지만 일부 스킬들이 후딜이 길기 때문에 달빛 쇄도와 후퇴배기의 즉발기 활용과 회피기의 스킬 사이사이 잘 섞어줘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열 번째는 팔라딘입니다. 이동기가 썩 좋은 클래스는 아니지만 PVP에서 워낙 성능이 좋아 넣어보았습니다. 예상대로 지속력은 좋지 않지만 순간속력은 방패 추격의 이동거리 버프로 나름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 찬도를 회피나 방추 후 사용하여 선딜을 없애는 게 순간속력 내는 포인트입니다. 11번째는 레타나스입니다. 처음 출시됐을 때 top tier 이동기로 분류됐었는데요. 순간속력은 여전히 중상에 속하는 편이나 타 클래스들에 비해 지속력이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격파의 돌격 사용 후 후딜을 회피로 씹고 파멸의 날개 후 파멸의 인도자로 연계를 가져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12번째는 가디언입니다. 모션이 커서 명중에 조금 어려움이 있는 클래스인데요. 모션 크기와 달리 순간속력은 중상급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수의 이동기를 보유하고 있어 지속력은 상에 속합니다. 스킬 중 오무아의 꾸짖음 스킬은 도끼를 안 던지게 꼭 심화를 off해 주셔야 하고 검은 피해 영역은 정신력이 있는지를 보고 쓰셔야 합니다. 정신력이 없으면 제자리 공격을 하고 이동기로 활용이 불가능합니다.
13번째는 캡틴입니다. 팔라딘과 마찬가지로 이동기가 좋진 않지만 꾸준히 상위 tier에 있는 클래스라 측정해보았습니다. 쿨이 짧은 재장전을 스킬 사이사이에 계속 섞어주고 특히 성장 등장 사용 후 후딜 때 재장전이나 회피를 꼭 활용해줘야 합니다. 전승은 해적의 고개로 사용하셔야 그나마 이동기가 쓸만합니다. 마지막 버서커입니다. 죄송하게도 버서커는 광전사 상태가 아니면 너무 상태가 좋지 않은 캐릭이기도 하고 광전사 발동 조건이 크게 어렵진 않아서 유일하게 버프를 쓰고 측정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클래스였는데 아쉽게도 스킬들의 이동거리 너프와 함께 버서커 유저가 많이 줄었습니다. 순간속력이 좋은 클래스들도 많이 나왔기에 단거리, 장거리 모두 이제 뚜렷한 장점은 없는 클래스가 되었습니다. 자결은 회피기나 광기의 돌진 후 연계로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스킬들 사이에 쿨이 짧은 균형치기를 섞어주면 지속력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14개 클래스들의 이동기 영상과 간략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를 토대로 이동기 tier를 분류해 보았는데요. 이동기의 경우 단순히 특정 거리를 도달하는 시간만을 기준으로 tier를 구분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영향은 당연히 있었고 체감 속도와 달리 빨랐던 클래스들도 있었습니다. 실제 전투 시에 순간속력과 따라잡을 수 있는 혹은 피할 수 있는 스킬 연계의 가능성 등 고려될 점들이 더 있다고 보았는데 이러한 경험과 스킬 구성들을 바탕으로 tier를 조금은 주관적으로 나눠보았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참고 자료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p tier부터 뽑겠습니다. top tier는 최근 출시된 클래스인 쿠레나이입니다. 은신 캐릭이니 쿠노이치와 마찬가지로 논외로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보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은신과는 별개로 이동기가 굉장히 준수한 편입니다. 순간속력과 지속력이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 은신기술과 그림자 밟기란 피감 은신까지 더해서 수동컨을 하는 쿠레나이는 한 번에 터트리지 않는 이상 그냥 거의 못 잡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패시브에는 공속 이속 감소 효과 면역도 있어서 검태나 원귀에서 개인 플레이를 하는 유저에게는 최적화된 클래스라고 봅니다. 다음 1tier입니다. 1tier와 2tier는 사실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장거리 레이스를 가더라도 스킬 쿨 끊김 없이 돌릴 수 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1tier와 2tier를 나눴습니다. 각 클래스에 대한 세세한 설명은 이동기 설명에서 어느 정도 다뤘기에 생략하겠습니다. 2tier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1tier와 달리 장거리 레이스 시 일부 스킬 쿨이 부족해서 슈화 유지가 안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1tier 클래스들과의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3tier는 설화와 버서커입니다. 위에 1, 2tier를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 캐릭들의 이동기 성능이 좋아진 벨페도 있고 신규 캐릭들이 기본적으로 준수한 이동기를 달고 나와서 이 두 캐릭들은 많이 뒤처지게 되었습니다. 단거리, 장거리 모두에서 이제는 뚜렷한 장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 4tier입니다. 두 클래스 모두 각 잡고 싸울 때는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지만 검태나 원기와 같은 넓은 전장에서 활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이동기입니다. 번외로 검태원기에서 은신 캐릭인 쿠노이치를 고려해볼 수도 있는데요. 쿠레나이에 비해서 이동기가 다소 아쉽기는 하지만 살물한 스킬을 통해 순간 붙을 수도 있고 패시브를 바탕으로 거의 무한 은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높은 티어의 이동기가 아니라는 것만 제외하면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잡기 캐릭입니다. 이상으로 14개 클래스의 이동기에 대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티어 구분이 잘못됐다거나 스킬 활용이 아쉽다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이후에 영상을 제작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뿌듯할 것 같습니다.